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출근길에 대전 대덕구 비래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9억 매매 물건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들어갔다 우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리모델링은 조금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는 조금 감안하시고 보시고, 리모델링만 잘 하면 괜찮을 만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주인분하고 잘 협의를 해드릴 테니까 이번 매물도 좀 관심 있게 잘 보셔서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단독주택 저렴한 걸 좀 찾으시는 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영상 아시겠지만 제가 설명드리는 설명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워낙 아시죠? 요새 뭐 무분별하게 워낙 유튜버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영상도 짤막하게 해서 호객행위용으로도 많이 자꾸 찍고 있는데, 저희 나침반 부동산 영상은 워낙 꼼꼼하게 세부적으로 잘 찍고 있기 때문에 건너뛰기 해서 보지 마시고, 보신 다음에 건너뛰기 한 다음에 대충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서 쭉 꼼꼼하게 좀 보신 다음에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매매가는 항상 영상 후반부에 나옵니다. 제가 좀 이따가 또 순서 다 설명드리니까 어디에 매매가 나오니까 그거 좀 매매가만 자꾸 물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따로 안내하질 않습니다. 다 영상에 다 나오니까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예고편을 항상 미리 찍어 드립니다. 미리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또 다른 예고편이 올라가 있죠. 쇼츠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이 어떤 게 올라올지 관심 있는 것들 쇼츠로 보신 다음에 본 영상 올라오는 걸 기다렸다가 보시는 형태로 하시고, 저희 또 부동산은 대표 공인중개사인 제가 직접 현장을 촬영 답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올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직접 약속을 잡고 제가 현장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랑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하시면 내가 원하는 매물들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저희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도심에 있는 시골에 있는 토지들, 주택들, 창고, 공장들, 상가 빌딩들, 뭐 상가주택들, 다가구주택들, 다양한 매물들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영상 찍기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사진 찍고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네이버 부동산, 부동산 114, 나침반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저희가 성심성의껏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뭐 도심 속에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변수가 많습니다. 지금도 끊었다가 이어가는데 사람들도 지나가고 차도 지나가고 뭐 그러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리고, 저희는 동시녹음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부탁드리면서 어디까지 얘기했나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광고 접수 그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그냥 이어갈게요. 그렇게 해서 보시고요. 저희 이제 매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이번 매물도 좀 설명을 좀 잘 들으시고 잘 좀 컨셉에 맞는 분들이 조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볼게요. 여기 앞에 보이는 대문에 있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저희 영상은 제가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리고 내부 외부 한번 둘러보고요. 그리고 나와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순서 잘 보시고 영상들 건너뛰기 하시거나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전 소재지가 대전시 대덕구 비래동입니다. 비래동이고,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216.97제곱미터 65.5평, 연면적 같은 경우는 113.98제곱미터 34평. 세부 건축 면적은 제가 표에 띄워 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주구조는 연화조, 새벽조, 철근 콘크리트가 혼합된 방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주용도는 주택과 부속 건축물로 되어 있습니다. 층수는 지하 1층과 지상 2층으로 현재 지금 되어 있고요. 건축연도는 사용승인을 기준으로 1988년 9월 9일로 되어 있는데요. 일부 뭐 주인분이 거주하시면서 뭐 리모델링을 하고 좀 사용을 하시긴 했지만 지금 현재 상태도 좀 리모델링이 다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인분하고 좀 협의를 최대한 해드릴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땅 모양도 이따 경계에 설명드릴 때 한번 좀 꼼꼼하게 보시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지하 1층하고 그 다음에 2층, 3, 뭐 이제 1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1층에 방 3개, 욕실 하나, 2층에 방 2개, 욕실 하나, 각각 주방이 되어 있고요. 외부로 출입 가능한 공간으로 문들이 따로 있고 다락이 또 있고, 그 다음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 따로 있고, 들어가는 대문에서 좀 들어가다 보면 텃밭으로 할 수 있는 정원으로 꾸밀 수 있는 뭐 그런 공간들, 기타 공간들도 이렇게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부동산 현황은 이렇게 설명 마무리할 게 아니라 위치는 비래동에서 저기 송천동 넘어가는 중간쯤에 단독주택들 밀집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위치는 대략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황 마무리하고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라인을 딴 부분이 현재 매물 경계고요. 제가 대략적으로 서류를 확인해 가지고 따긴 땄는데 약간 뭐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방향은 보시면 요게 남동향이에요. 정남향이 이렇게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텃밭이 있는 부분 요쪽이 남서향이 되고요. 이제 우측 제가 부분이 남동향이 됩니다. 출입문 기준으로 봤을 때도 똑같이 남서향이 되겠죠. 방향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도로 바로 앞에 이렇게 접해 있는 땅인데 한 블럭 뒤에 있는 요 주택입니다. 그래서 요 들어가는 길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2층 계단은 요쪽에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고요. 2층 옥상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있고, 앞에 1층 마당은 이런 식으로 지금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은 이쪽에 있습니다. 1층 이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잘만 꾸미시면 주차하는 데도 문제 없고요. 들어오는 요 부분도 텃밭처럼 조경 공간 쓰시고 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말 설명드리면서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온 경계까지 보셨죠? 경계까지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길쭉하게 대문을 들어가서 안쪽에 정사각형 형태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한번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대문을 딱 따고 들어오면 이렇게 길게 내 땅이 있습니다. 비래동 뭐 제 옛날 매물도 보시면 대문이 이렇게 이제 없애고 안쪽으로 대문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이렇게 내 땅을 이렇게 길쭉한 내 땅을 이렇게 대문을 앞쪽으로 하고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텃밭 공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디딤돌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배수로 물 빠지게 경사가 조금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대형 감나무, 그리고 이제 1층이 이렇게 올라가고 2층은 이쪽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도 마당이 텃밭 공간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되어 있고, 요게 뭐 아시겠지만 계단 어떻게 보면 밑 공간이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도시가스 당연히 들어오고, 이쪽이 이제 측면 지하 들어가는 데네요. 거미줄이 있어. 어우. 요게 지하 공간. 지하는 안 찍을게요. 제가 벌레도 좀 싫어하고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벌도 무서워하지만 거미도 엄청 싫어합니다. 오셔가지고 보고 싶으신 분들 보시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쪽 측면도 한번 볼게요.
여기가 옛날에 수도가 여기 있었던 외부 수도 자리네요. 이렇게 수도 자리고, 여기 이제 1층 안에서 나오는 자리고, 여기 이제 부속 건축물 옛날 화장실일 겁니다. 이제 지금 창고로 쓰고 있는 이쪽에 이제 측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이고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옛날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저 끝쪽으로 주방이 있고요. 요게 이제 거실, 화장실, 여기 작은 방, 요쪽에 작은 방, 그리고 요게 안방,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작은 방 요쪽부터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장판하고 도배는 다 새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은 또 장판도 옛날 거, 도배도 새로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옛날 누다락 공간 있는 것 같고요. 저쪽은 제가 주인분한테 물어봐서 자막에 띄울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거실, 욕실 이런 식으로 세탁실하고 화장실하고 옛날 건물이라 요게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예전에 한번 하셨는데 그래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선은 되어 있고, 안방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이제 안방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지금 현재 어르신이 쓰고 계신데 깨끗하게 그래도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1층은 방이 3개, 욕실이 하나, 주방 별도로 분리되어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현재는 되어 있고, 다락이 2개 정도 있습니다. 세탁실도 거실 욕실에 같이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이런 식으로 계단은 뭐 올라오기 편하게 가파르지 않고 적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또 얕은 계단으로 좀 올라가면 이렇게 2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감나무를 조금 치기는 쳐야 되겠네요. 이쪽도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방수만 나중에 조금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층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2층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이제 예전에 세를 놓으시다가 지금은 좀 안 놓은 지가 조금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워뒀고요. 여기에 들어오는 이제 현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실이 이런 식으로 조금 있고요. 요게 이제 주방 싱크대 공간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방이 하나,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욕실 겸 세탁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뒤로 나가는 문이고요. 작은 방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야 되고요. 리모델링 해서 깔끔하게, 저야 뭐 리모델링 한 집들을 워낙 구옥들을 리모델링 한 거를 많이 봐서 리모델링만 깔끔하게 하면 사는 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해도 잘 들어오고. 요게 2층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화장실 이런 식으로. 세탁기 놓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은데 볼까? 이게 아휴, 문이 안 열려 가지고 조금 그렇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2층에 방이 2개, 욕실 하나, 이렇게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작은 거실 공간 싹 꾸미셔 가지고 1층에 방 3개, 2층에 방 2개, 욕실 2개, 그 다음에 2층에 뭐 이제 옥상 공간 쓸 수 있는 공간들, 뭐 1층에 텃밭 공간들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거는 잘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내부 보는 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저희 블로그 주소와 사진 띄워드릴 테니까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매물들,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아파트 다양한 매물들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면 우측에 보시면 링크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요. 나침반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쉽게 보는 방법도 보시고 둘러보시면 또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우연찮게 나침반 부동산 유튜브 영상에 들어오신 분들 메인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또 들어갔더니 워낙 다양한 매물들이 많아서 내가 보고 싶은 매물들만 골라볼 수 없는지 나침반 부동산 유튜브 영상 쉽게 보는 방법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 이렇게 검색창에 쓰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침반 부동산 메인이 나옵니다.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요 메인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홈은 보지 마시고요. 동영상이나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보시냐면 동영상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쭉쭉 다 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거나 아니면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재생 목록을 들어가셔서 단독주택이나 뭐 모텔, 그 다음에 부동산 팁, 그 다음에 뭐 공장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토지 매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재생 목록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쭉 매물이 나오면서 우측으로 쭈루룩 최근 순으로 쭉 나오죠. 이렇게 매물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는 형태로 클릭해서 이렇게 클릭해서 또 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다 보셨죠? 그러면 간단하게 드론 세부 영상 한번 보면서 전체적인 항공에서 바라본 현재 매물 모양이라든지 전체적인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이게 집들이 밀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찍기가 조금 애매하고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보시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자, 드론 세부 영상까지 보셨죠? 이제는 제가 정리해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까요. 매매가는 현재 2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리모델링 조금 하셔가지고 뭐 다 뜯어 고칠 것 같으면 한도 끝도 없고요. 부분적으로 리모델링 하시고 34평 뭐 한 5천, 뭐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올랐지만 좀 자재값이나 뭐 인건비가 많이 올라갔지만 한 5천에서 한 7천 정도 들여서 리모델링 조금 하셔가지고 한 3억대 한 중반, 중반 정도 가격이면 새 집으로 만약에 고쳐서 쓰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위치에 있고요. 뭐 도로 여건, 뭐 진입 여건 어디든 가기, 시내권 가기도 좋고 조용하고 방향도 뭐 나쁘지 않고 구조도 나쁘지 않아서 쓰시기에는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 통해 가지고요, 어르신 혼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지 마시고 저희들 통해서 약속 잡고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이렇게 해서 보시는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좋은 조건으로 서로 협의해서 잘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믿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매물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